아니, 바쁘죠 뭐. 전 사실은 지금까지 살아온 중에 지금이 제일 바쁘고 제일 다양한 일을 하는 것 같아요. 어떨 땐 퇴근할 때 내 자신이 정말 이런 말 해주고 싶어. 수고했어. 호구?
호구.
전 국민의 호구인 것 같아요, 진짜. 호구라는 말을 제가 싫어하지 않아요. 조금 손해보고 사람들한테 좋은 면을 줄 수도 있고 좀 여유 있어 보이잖아요.
아, 우리 호구.
느낌도 있고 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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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구 이런 것도 있고 좀 끌어내주고 싶어요.
이런 것 좀 해보고 싶다.
재미가 있어야 돼, 재미가.
MBTI 검사 들어는 보셨죠?
네.
예측을 한다면
아주 조화로운 성격, 조화의 아이콘으로 나오지 않을까.
해볼까요, 그러면?
무료라서 좀 그렇다. 근데 유료 없어요, 유료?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사실 제가 제 자랑을 잘 못해요. 자기 자랑도 섞어서 막 하는 사람들 있거든요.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들 있어요. 뭐 진료며 바깥 일이며 뭐 경영이며 촬영이며, 아, 젊은 병원장이 그렇게 잘한다며? 제가 워낙에 이제 리듬감도 있고, 제가 그리고 손재주가 좋아가지고
못하시는 걸 말씀해주세요.
서투른 거 있잖아. 자기 자랑을 잘 못해. 살짝 소극적인 동의를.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. 내가 이런 건 좀 잘하지. 유튜브도 찍고 하니까. 그거 좀 MBTI 하는데 조용히 좀. 네.
아, 방금 유지 못하신 것 같은데.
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어떤 면에서 종종 아주 동의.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중요해. 전혀 아니에요. 나 논쟁에서 져도 돼. 좋아요 아이콘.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. 그렇진 않아요.
세미 관종.
관종까지는 아니고요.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아니지. 화가 나지.
제가 들은 건 있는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나이스하신 것 같아요.
병원장은 봉사직이에요. 권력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. 아, 부러워하지. 노래 잘하는 사람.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은 노래 잘하는 사람. 노래 못해. It's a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좀 자제하라고 하더라고, 노래를. <laughs> 부럽습니다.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매우 있지. 아, 나 꿈 리얼하게 꿔요, 아주 그냥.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, 매우.
아, 방금 무슨 흥미로운 시간 생각을 하셨죠?
아우, 유튜브 스타가 되는 거? 100만 정도는 찍어줘야.
만 때부터 벗어나고 좀 봅시다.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가 매우 어려워요. 호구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지. 동의.
호구.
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. 엘리베이터 생각하면 되잖아. 엘리베이터에서 저는 CCTV가 안 잡히는 구석지로 가지.
아, CCTV는 왜 신경 쓰시는 거예요?
엘리베이터에서 보통 핸드폰 보잖아요. 패턴을 CCTV가 찍는 경우가 있어요. CCTV 바로 밑으로 가면 안 보여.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하죠. 어?
어?
끝났나봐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안 누를래 나. 못 누르겠어. 나가 죽어라 이런 거 나오는 건 아니죠. <laughs> 검사 결과 열정적인 중재자. 와. INFP. 좋은 면만을 바라보며 긍정적이고 더 나은 상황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진정한 이상주의자입니다. 순수한 의도로 인생의 아름다움이나 명예, 그리고 도덕적 양심과 미덕을 쫓으며 나름의 인생을 설계해 나갑니다. 호구라는 거지. 중재자형에 속하는 유명인 윌리엄 셰익스피어. <laughs> 반지의 제왕 프로도. Beautiful life.
보통 사람들이 INFP에 대한 환상은 유하고 따뜻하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데 탁월한 은유시인이다.
맞아. 맞아요.
근데 환장 포인트는 진짜 사회에서 말해야 될 건 말 못하고 징징대는 징징이. <laughs> 어때서 징징이.
<laughs> 아, 진짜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맞아요. <laughs> 몇몇이 있거든. 내가 징징대는 포인트가.
징징아! 징징아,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!
이걸 못 먹어.
그리고 안읽씹 잘함.
아, 안익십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.
읽씹도 많이 하세요. 그거 <laughs> 모자이크 해주시는 거죠?
INFP끼리 정모를 한다면 재밌을 것 같지만 나는 안 나갈 것.
나 안 나가. 절대 안 나가지.
평균 이어플 평균 소득이 나와 있어요.
어? 진짜요?
16이에요.
<laughs>
16개 유형 중에.
거지네. 성실하게 일하면서 잘 살겠습니다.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고 새롭게 발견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에 대해서는 아, 역시 그랬어. 있는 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면서 고쳐가면서 잘 살아야겠다. 재밌네요. 진짜 이거 재밌다.
아이돌 중에서는 트와이스의 모모랑 채영이. 트와이스는 아시죠?
알아요. 네.
노래 한 소절.
여러분 구독해, 구독해.
SNS 계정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려고 하거든요.
아, 다시 찍을래.
다시 생각.
왜 성심성의껏 찍는데 왜?
아, 너무 예쁜 표정을.